수영장은 원래 편안하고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곳이어야 하죠. 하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때로는 꽤나 으스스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소개할 곳은, 와, 이게 수영장이라고요? 실제로 존재하는 공포의 수영장 스물 곳입니다. 이십이 두바이의 Deep Dive Pool. 수영장이라고 하면 보통은 시원하게 물놀이하면서 쉬기 좋은 곳을 떠올리시죠? 근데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어떤 수영장은 진짜 보기만 해도 오싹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무서운 수영장은 바로 두바이에 있는 Deep Dive Pool이에요. 두바이는 원래 뭐든지 극단적으로 큰 것을 좋아하는 나라잖아요. 돈이 얼마나 많은지 어디 벽에서 금이 흘러내릴 것 같은 느낌까지 들 정도예요. 물론 진짜 그렇진 않지만요. 워낙 덥고 사막이기도 하고 돈만 있다면 뭐든지 과하게 끝까지 만들어버리는 나라죠. 그래서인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도 있고 가장 큰 쇼핑몰도 있고 이제는 가장 깊은 수영장까지 있습니다. 이 수영장의 깊이는 무려 육십 미터. 이걸 채우려면 물이 천사백만 리터나 필요해요. 감이 안 오시죠? 그게 올림픽 수영장 여섯 개 분량이에요. 그만큼이나 커서 기네스북에도 등재됐습니다. 공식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깊은 다이빙 수영장으로 인정받았어요. 물 온도는 항상 섭씨 삼십 도로 유지되기 때문에 수영복만 입고도 편하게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일반인은 이용할 수 없고 초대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상태입니다. 두바이 왕세자가 다이빙을 아주 좋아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풀을 가장 먼저 체험한 사람 중 한 명이라고 해요. 사실상 나라 전체가 그 사람 놀이터 같으니까요. 왕세자가 이 풀에 질릴 때쯤이면 그제서야 우리 같은 사람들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다음 수영장 보기 전에요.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모르죠. 안 누르면 밤에 자는 동안 얼굴 위로 지네가 기어다닐지도 몰라요. 십구 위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샌즈 인피니티 풀. 이번에는 싱가포르입니다. 여기엔 정말 유명한 수영장이 하나 있죠. 바로 마리나 베이샌즈 리조트 옥상에 있는 인피니티 풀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인피니티 풀로 알려져 있어요. 그 수영장은 단순히 큰 것만이 아니에요. 도시 위에 떠있는 것 같은 거대한 전망대 구조물 위에 있어서 정말 공중에서 수영하는 느낌을 줍니다. 길이가 백오십 미터, 거의 오백 피트에 달한다고 하니까 상상이 되시죠? 그 넓은 풀 안에서 수영을 하다 보면 물이 끝나는 경계 너머로 도시의 풍경이 그냥 툭 떨어질 듯한 착각을 줘요. 실제로는 아주 얇은 유리벽이 있긴 하지만 진짜로 물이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높은 곳에서 수영하는 거 좋아하신다면 여기만큼 짜릿한 곳도 없을 거예요. 도심 속 구름 위에서 수영하는 느낌, 직접 해보면 잊을 수 없죠. 이 수영장은 호텔 투숙객이 아니어도 입장권을 구매하면 이용할 수 있어요. 단, 가격은 조금 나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께는 이 수영장 조금은 무서울 수도 있어요. 진짜 하늘에 떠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십팔 위 뉴질랜드 오클랜드 힐튼 호텔 수영장. 이번엔 뉴질랜드입니다. 오클랜드에 있는 힐튼 호텔인데요. 여기 수영장은 조금 독특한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랄까, 수영복 딱 입고 바다 위를 지나가는 해군 함정한테 자신있게 노출되는 걸 재밌다고 생각하신다면 딱 여기예요. 이 수영장은 호텔 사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오클랜드 항구의 멋진 풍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상당히 특별한 자리입니다. 재밌는 건 호텔 안쪽에서는 이 수영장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투숙객들이 이 수영장이 있는지도 모른 채 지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밖에서는 보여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 어? 저기 수영장 있네? 하게 되죠. 풀 자체는 좀 길쭉하고 좁은 편이라 사람 여러 명이 같이 수영하기엔 살짝 불편한 구조예요. 물론 사진 찍기에는 꽤 예쁘게 나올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실제로 수영하려고 만든 느낌보다는 그냥 인증샷용 수영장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혹시 여기서 수영해보신 분 계시면요, 진짜 괜찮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제가 괜한 편견 갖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십칠 위 아프리카 빅토리아 폭포 악마의 수영장. 이번엔 이름부터 심상치 않은 곳이에요. 바로 악마의 수영장이라는 이름을 가진 장소인데요. 아프리카 빅토리아 폭포 꼭대기에 있습니다. 보통 수영한다고 하면 가끔 물에 빠질 위험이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여긴요, 정말로 목숨 걸고 들어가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이 수영장의 진짜 폭포 바로 위에 있거든요. 그것도 그냥 작은 폭포가 아니라 높이 백팔 미터, 세계적으로 유명한 빅토리아 폭포 꼭대기입니다. 거기서 한 발 잘못 디디면요, 그냥 바로 낙하예요. 삼백오십사 피트 아래로 떨어집니다. 이 폭포는 잠비아와 짐바브웨 사이 국경에 있는데요. 일 초마다 삼만 팔천 입방피트의 물이 떨어진다고 하니까 그 양도 어마어마하죠. 여기 수영하려면 먼저 잠베지강의 한 구역을 헤엄쳐서 건너야 해요. 그 구간 자체도 위험하고요. 그래서 전문 가이드가 먼저 악어나 하마가 있는지 점검을 해줘야 해요. 그만큼이나 아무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니죠. 여기서 수영하는 건 정말로 아찔한 경험이에요. 무모한 도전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인생에 단 한 번쯤 해볼 만한 경험이기도 하죠. 물론 할머니 모시고 아쿠아로빅 하러 갈 장소는 아니에요. 십육 위 스위스 캄브리안 호텔 수영장. 이번에는 정말 엽서 같은 풍경을 자랑하는 수영장이에요. 스위스 알프스 한가운데 멋진 산맥과 신선한 공기 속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바로 캄브리안 호텔에 있는 인피니티 풀인데요. 보자마자 느끼실 거예요. 아, 이건 사진 찍으라고 만든 수영장이구나. 정말로 그런 느낌입니다. 전세계 여행 잡지나 인스타그램에서 한 번쯤은 보셨을 법한 그 view예요. 수영장 끝에서 보이는 산맥과 폭포 풍경, 그리고 맑고 차가운 공기, 거기에 따뜻한 온수풀까지 딱 그림처럼 완성된 곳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비쌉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여기 풀에 몸 한번 담그려면 그만큼 지갑을 단단히 준비하셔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은 곳, 수영장계의 명소라고 불릴 만한 가치가 충분합니다. 알프스에서 수영하면서 사진 한 장 남기고 싶다. 그렇다면 여기 정답일 수 있어요. 십오 위 중국 롱징 웨이브풀 사고 수영장. 이번 수영장은요, 정말 뉴스에 나올 만한 사건이 있었던 곳이에요. 근데 그 뉴스가 좋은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중국 롱징시에 있는 한 워터파크에서 인공 쓰나미 풀이 오작동을 일으켰고요. 무려 마흔네 명이 다쳤어요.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원래는 인공파도가 천천히 나와야 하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큰 파도가 한 번에 터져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튜브 타고 놀고 있었는데 그 거대한 물결에 휩쓸리면서 여기저기 부딪히고 날아가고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었죠. 더 황당한 건 이 사고의 원인이 술 취한 직원 때문이라는 말도 있어요. 기계를 조작하던 사람이 졸았는지 버튼을 잘못 눌렀는지 어쨌든 결과는 대참사였습니다. 워터파크 측은 바로 수영장을 폐쇄했고 사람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죠. 그래서 그런지 이젠 그냥 어린이 풀장에서 발만 담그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는 수영장이에요. 십사 위 태국 코사무이 붉은 수영장. 이번에는 디자인이 너무 과했던 수영장입니다. 태국 코사무이에 있는 한 리조트인데요. 전체적으로는 되게 세련되고 미니멀한 스타일이에요. 회색, 흰색 위주의 인테리어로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수영장이에요. 진짜 처음 보면 다들 놀랍니다. 왜냐하면 물이 피처럼 빨개요. 정확히 말하면 물 자체가 그런 건 아니고 바닥 타일이 빨강, 주황, 노란색이라서 멀리서 보면 핏물로 가득 찬 풀장처럼 보이는 거예요. 고급스럽고 세련되긴 한데 딱 봤을 때 드는 생각은 여기서 수영해도 괜찮은 거 맞아? 하는 의문이죠. 뭔가 컨셉 과열의 느낌이랄까요? 분위기 잡으려고 너무 과감하게 간 케이스입니다. 사진은 멋지게 나오겠지만 편하게 수영하긴 조금 무서울 수도 있어요. 십삼 위 이탈리아 와이 사십 수영장. 이번엔 진짜 다이빙 매니아들을 위한 수영장입니다. 이탈리아에 있는 와이 사십이라는 수영장인데요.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깊은 실내 수영장이었어요. 깊이가 무려 백삼십칠 피트, 약 사십이 미터예요. 일반적인 수영장이라고 보기 어렵죠. 여긴 단순한 물놀이 공간이 아니라 다이빙 훈련장, 수중 촬영 장소, 그리고 레저용 수영 체험장까지 겸하고 있어요. 특이한 건 수중 동굴 네 개가 있고 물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유리 터널도 따로 있어요. 물에 안 들어가도 구경할 수 있도록 만든 거죠. 그리고 수온은 따뜻하게 유지돼서 잠수복 없이도 다이빙 가능하다고 해요. 근데요, 이 정도 깊이면 거의 십이 층 건물 높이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나 겁 많은 분들께는 조금 무서울 수 있어요. 십이 위 미국 텍사스 달라스 인피니티 풀. 이번엔 미국으로 가봅니다. 텍사스 달라스 중심가에 있는 한 호텔인데요. 천구백이십 년대에 지어진 고풍스러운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더 줄 호텔이라는 이름으로 운영 중입니다. 이 호텔 옥상에 인피니티 풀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특이한 건 그냥 옥상 위에 얌전히 있는 게 아니라 건물 밖으로 이 점 오 미터 정도 툭 튀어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영하면서 보면 도시 전체가 내 아래에 펼쳐져 있는 것처럼 보이고 심지어 도로 위까지 내려다 보일 정도로 개방감이 대단해요. 이런 구조, 요즘 호텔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손님들을 공중에 매달고 싶어 하는 건지. 물론 색다르고 기억에 남긴 하지만요. 무서운 분들께는 진짜 아찔할 수 있어요. 수영이 꼭 이렇게까지 짜릿해야 하나 싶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십일 위 중국 상하이 홀리데이인 수영장. 다음은 상하이의 홀리데이인 호텔입니다. 이곳 옥상에도 건물 밖으로 튀어나온 유리바닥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수영하면서 이십사 층 아래 도로를 그대로 내려다볼 수 있는 구조죠. 바닥이 투명하니까요. 요즘은 정말 뭐든 자극적이고 새로워야 살아남는 시대라서 그런지 수영장도 점점 극단적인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건축가들이 요즘 왜 이렇게 매달기에 집착하는지 정말 궁금할 정도예요. 유리, 고층, 공중 전부 조합돼서 현기증 나는 스릴을 줘야만 만족하는 분위기죠. 이 수영장도 마찬가지예요. 고층 빌딩 외벽에 붙어있고 아래는 그냥 도로예요. 게다가 상하이니까 공기도 탁하죠. 숨은 찼는데 마실 공기는 없고 정말 스릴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단 심장이 약하신 분들께는 다시 한번 생각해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십 위 이탈리아 후베르투스 호텔 수영장. 이번에는요, 정말 말문이 막힐 정도로 멋진 전망을 가진 수영장입니다. 이탈리아 북부 산속 도로미티 산맥 근처에 위치한 후베르투스 호텔에 있는 인피니티 풀이에요. 근데 이 수영장이 진짜 공중에 떠 있습니다. 지상에서 약 십이 미터, 그러니까 사십 피트 정도 위에 매달려 있는 구조예요. 게다가 이 수영장, 단순히 옥상에 얹은 게 아니라 건물에서 바깥쪽으로 튀어나오도록 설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수영하다 보면 진짜로 공중에서 허공을 헤엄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물이 끝나는 경계도 보이지 않고 딱 봤을 때는 어? 이거 절벽 위에 떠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예요. 여기에 또 하나, 건축가들이 좀 독한 게 수영장 바닥에 창문도 뚫어놨어요. 밑이 뻥 뚫려서 진짜 아찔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수영을 하면 그냥 예쁜 전망 정도가 아니라 내가 지금 절벽 끝에서 하늘에 떠 있는 건가? 싶은 비현실적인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사진도 정말 끝내주게 나오겠지만 그만큼 심장 약하신 분들께는 도전일 수도 있어요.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그런 곳이긴 하죠. 단 용기가 필요합니다. 구 위 스페인 오디세오 카지노 수영장. 요즘 유행처럼 번지는 게 있죠. 바로 건물 밖으로 튀어나온 수영장인데요. 이번 장소는 그 유행이 정점을 찍은 사례라고 할 수 있어요. 스페인 무르시아에 있는 오디세오 카지노 레저단지인데요. 여기에도 어김없이 건물 바깥쪽으로 툭 튀어나온 수영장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영장은 그냥 튀어나온 정도 아니에요. 양쪽으로 각각 이십 미터씩 총 사십 미터 길이의 풀장이 공중으로 쭉 마이너스 뻗어 있어요. 한마디로 수영을 하다 보면 나 지금 진짜 공중에 떠 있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현기증 나는 구조입니다. 이 풀장을 설계한 건 클라벨 건축사무소인데요. 이렇게까지 튀어나오게 만든 이유는 스페인 무르시아 시내의 전망을 가장 잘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해요. 물론 전망은 끝내주죠. 하지만 그만큼 높은 곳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분들께는 정말 아찔한 경험이 될 수도 있어요. 요즘 이런 디자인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이게 정말 스릴을 주기 위한 건지 아니면 그냥 부동산 트릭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건물 면적은 아껴가면서 공중공간을 마치 서비스처럼 쓰는 느낌이랄까요? 어쨌든 스릴과 멋진 뷰를 동시에 원하신다면 이 수영장 꽤나 강력한 후보일 수 있어요.
팔 위 탄자니아 스왈라 럭셔리 로지 수영장. 자, 이번 수영장은요, 높은 곳도 아니고 유리바닥도 아닙니다. 대신 진짜 야생 한가운데에 있는 수영장이에요. 탄자니아의 사바나 중심부 스왈라 럭셔리 로지에 위치한 이 수영장은 그야말로 동물들과 한 공간에서 수영하는 느낌을 줘요. 정말 말 그대로예요. 주변엔 사자, 코끼리, 기린, 가젤 같은 야생동물들이 살고 있고 수영을 하다 보면 내가 지금 동물들 물 먹는 웅덩이에 들어가 있는 건가? 싶은 착각까지 듭니다. 특히 조용한 아침이나 저녁엔 근처에서 동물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혹은 나쁘면 진짜 동물이 풀장 근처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물론 이곳은 생추어리 리트리트 리조트의 프라이빗 공간이라 완전한 야생은 아니지만 그 느낌만큼은 진짜 정글 한복판입니다. 그래서인지 수영을 하면서도 계속 주변을 살펴보게 되고 한 번쯤은 저기 풀숲에 뭐 움직인 거 아니야? 싶은 긴장감이 들어요. 그게 또 이 수영장의 매력이긴 하죠. 정말 색다른 경험을 찾고 계시다면 이곳만큼 독특한 수영장도 드물 거예요. 단, 배영으로 눈 감고 유유히 수영하기엔 조금 위험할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릴게요. 칠 위 하와이 아나하타워 수영장. 요즘 수영장 트렌드 다들 눈치채셨을 거예요. 그냥 옥상에 있는 걸로는 부족하죠. 이젠 건물 밖으로 튀어나와야 핫한 수영장이 됩니다. 하와이 오아후 섬에 있는 아나하타워 역시 이 흐름을 그대로 따라간 케이스예요. 여기 수영장은요, 건물 벽면 바깥쪽으로 약 사 점 오 미터, 그러니까 십오 피트 정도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높이도 약 이십삼 미터, 칠십오 피트나 돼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요, 수영장 바닥이 투명하다는 거예요. 즉, 물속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그냥 거리입니다. 진짜 길, 도로가 보여요. 반대로 거리 아래를 걷는 사람들은 수영장 위에 사람 있는 것까지 그대로 다 보이고요. 한마디로 물속에 떠있는 사람 전시회 느낌이랄까요? 이 수영장은 아파트 단지에 설치된 공용풀인데요. 거기 사는 사람들은 진짜 매일매일 공중수영쇼를 즐길 수 있는 셈이죠. 근데 이런 풀에서 수영하려면 생각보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래가 다 보이니까 내가 정말 허공에 떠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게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이 계속 쳐다본다면 부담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이색적인 수영장 찾으신다면 여기 진짜 기억에 오래 남을 겁니다. 육 위 인도, 뭄바이 반드라옴 수영장. 이번 수영장은요, 그냥 튀어나온 수영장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건물 전체가 수영장처럼 보이게 만든 곳이에요. 인도 뭄바이에 지어질 예정인 반드라 옴이라는 주상복합 건물인데요. 여긴 수영장이 아예 발코니에 통째로 들어갑니다. 그것도 그냥 물 담는 정도가 아니라 사람 한 명이 들어가서 떠있을 수 있는 아쿠아리움 같은 구조예요. 그러니까 건물 외부에서 보면 각 세대마다 수영장이 유리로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사람이 둥둥 떠있는 것도 다 보이겠죠? 한마디로 이 집은 수영하면서 사는 집이다라는 걸 대놓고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건축가들은 이걸 실내 공간과 외부 자연의 경계를 허물기 위한 시도라고 설명하긴 해요. 근데 사실 듣다 보면 그냥 엄청 비싼 집이라는 자랑 같기도 하죠. 이 건물은 삼십 층 규모의 초고급 아파트로 설계됐고요. 진짜로 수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될 거라고 합니다. 물론 실제로 수영을 얼마나 자주 할진 모르겠지만요. 아마 중요한 건 수영 그 자체가 아니라 밖에서 수영하는 걸 누군가가 본다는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오 위 호주 크로코사우루스 코브 수영장. 이번 수영장은요, 그냥 스릴 정도가 아니라 진짜 목숨 걸고 들어가는 기분이 드는 곳이에요. 호주 북부 다윈에 있는 크로코사우루스 코브라는 장소인데요. 여기선 뭐를 하냐면요, 진짜 살아있는 소금물 악어랑 같은 물속에 들어갑니다. 물론 그냥 같이 헤엄치는 건 아니고요. 죽음의 우리 개접대라는 이름의 투명한 튜브 안에 들어가요. 그 상자가 물속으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수미터 앞에 있는 진짜 악어랑 눈 마주치는 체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악어가 돌아다니고 거대한 꼬리를 흔들면서 그 유리벽 바로 앞까지 다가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진짜 보는 것만으로도 무서워요. 근데 그걸 안에서 체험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아드레날린 제대로 터질 경험이죠. 이 소금물 악어는요, 호주에서도 손꼽히는 가장 위험한 동물 중 하나예요. 그래서 절대 직접 만질 순 없고 이렇게 유리로 완전히 격리된 상태에서만 가까이 볼 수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시설은 철저하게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는 다치지 않고 진짜 악어 옆에 있었던 것 같은 생생한 기억만 남겨주죠. 아마 진짜 악어를 바로 눈앞에서 봤다, 이런 건 평생 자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사 위 영국 런던 엠버시 가든스 스카이풀. 자, 이번 수영장은요, 높은 곳 플러스 투명바닥 플러스 공중부양, 이 세 가지를 전부 갖춘 그야말로 극한을 달리는 수영장이에요. 영국 런던 복스홀 지역의 엠버시 가든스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수영장인데요. 이게 뭐냐면요, 두 개의 아파트 건물 사이에 공중에 매달린 투명 수영장입니다. 지상에서 약 삼십오 미터, 그러니까 백십오 피트 정도 높이에 설치되어 있고요. 진짜로 건물 사이를 유리로 만든 수영장 통로가 연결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수영을 하면 아래가 전부 보입니다. 그냥 투명 유리예요. 내가 지금 공중에서 허공을 수영하고 있다, 그 느낌 그대로예요. 사방이 탁 트여 있으니까 런던 시내 전망도 환상적이고 날씨 좋은 날에는 런던 아이나 국회의사당까지 다 보인다고 해요. 근데요, 공포심이 약간이라도 있으신 분들께는 이건 거의 고문에 가깝습니다. 바닥이 유리로 뚫려 있어서 내려다보면 그냥 도로고 물이 흘러가는 느낌에 몸도 둥둥 뜨니까 진짜 허공에 붕 떠있는 기분이 들어요. 참고로 이 수영장은요, 아파트 주민하고 그들의 초대 손님만 사용 가능해서 일반 관광객은 못 들어갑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저런 데까지 들어가면서 수영하고 싶진 않다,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 그 안에 몸까지 담그는 건 용기 있는 분들만 가능한 도전 아닐까 싶습니다. 삼 위 하와이 죽음의 수영장. 이름부터 심상치 않죠? 이번엔 하와이에 있는 죽음의 수영장입니다. 영어로도 그냥 Pool of Death, 말 그대로예요. 이곳은 겉모습만 보면 정말 멋져요. 화산암으로 둘러싸인 작은 바위 웅덩이고 물도 맑고 딱 봤을 때는 와, 여기서 수영하면 진짜 힐링되겠다 싶은 곳이에요. 근데요, 진짜 절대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 풀은 바로 옆이 거친 바다예요. 그리고 이 바닷물은요, 예고 없이 거대한 파도처럼 갑자기 확 들어옵니다. 한순간은 평온하고 조용한데 그 다음 순간엔 미친 듯한 파도가 몰아치면서 사람을 끌어가 버리는 거예요. 바닥이 미끄럽고 암벽 사이 물살은 강하고 무엇보다 도망칠 틈도 없이 휘말려서 익사하는 사고가 실제로 여러 번 있었습니다. 여긴 관광지라서 무심코 구경하러 갔다가 이 정도면 발이나 담가볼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진짜 위험해요. 그 수많은 사고들 때문에 현지에서도 경고 표지판이 따로 붙어 있을 정도고 관광 안내서에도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라고 써 있습니다. 그냥 사진만 찍고 돌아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로 이 풀은 이름 그대로 위험한 곳이에요. 죽음의 수영장이라는 별명이 그냥 생긴 게 아니거든요. 이 위 스페인 테네리페 시암파크 수영장. 이번엔 스페인 테네리페 섬으로 가봅니다. 여기에는 유럽에서 가장 큰 워터파크 중 하나인 시암파크가 있어요. 뭐 워터파크니까 기본적인 슬라이드, 파도풀, 튜브놀이 이런 건 다 있죠. 근데 이곳이 이 위에 선정된 이유, 바로 게으른 강 lazy river 코스 때문이에요. 처음엔 그냥 느긋하게 물살을 따라 떠내려가는 일반적인 유수풀처럼 시작돼요. 물이 따뜻하고 천천히 흐르면서 진짜 편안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어느 순간부터 속도가 점점 빨라지기 시작하고 물길이 급격하게 경사지면서 갑자기 폭포처럼 휘몰아치듯 휘청 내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진짜 상어가 있는 수조가 기다리고 있어요. 물론 다행히도 상어가 있는 구역은 두꺼운 유리벽으로 완전히 격리되어 있어서 위험하진 않아요. 하지만 체험하는 입장에선 유수풀 타다 갑자기 어두운 터널로 들어가서 눈앞에 상어가 유유히 지나가는 걸 보면 진짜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 긴장감, 여기서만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상어들이 혹시 사람을 물면 어떡하나? 이런 상상 한 번쯤은 다들 해보게 되거든요. 참고로 실제 상어는 인간 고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긴 해요. 근데 그걸 굳이 직접 확인할 이유는 없겠죠? 일 위 폴란드 딥스파 수영장. 자, 드디어 일 위입니다. 바로 폴란드에 있는 딥스파 수영장인데요. 한때 세계에서 가장 깊은 수영장으로 기록됐던 곳이에요. 이곳은 바르샤바에서 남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도시에 위치해 있고요. 정확한 도시 이름은 발음이 정말 어려워요. 그냥 폴란드 남부의 조용한 마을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수영장의 깊이는 사십오 미터, 피트로 치면 약 백오십 피트쯤 돼요. 웬만한 건물 십오 층 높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정말 대단하죠? 여긴 일반 수영장이 아니라 다이빙 훈련을 위한 전문 풀장이에요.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왕족이거나 초대받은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풀은 아닙니다. 돈 내면 누구나 들어갈 수 있어요. 풀 안에는 깊은 수직 구조와 함께 수중 터널, 인공 동굴 등도 있어서 다이빙 연습, 수중 촬영, 영화 제작 같은 데도 활용돼요. 한때는 여기보다 깊은 수영장이 없었기 때문에 딥스팟은 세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잠깐 누렸는데요. 그 후에 두바이에서 육십 미터짜리 deep dive pool이 생기면서 일 위 자리를 넘겨줬습니다. 그래도 지금도 여전히 엄청나게 깊고 입장 허용 범위가 넓다는 점에서 많은 다이버들에게 사랑받는 곳이에요. 깊은 데서 수영해보고 싶다, 약간 스릴 넘치는 다이빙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